앞으로 취업 준비를 하시려면 기본적으로 AI 자소서 분석기에 대한 평가 기준을 알고 준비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네, 취준형TV의 최준형입니다. 제가 SK 관련된 자소서 분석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네, 또 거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질문이 있어서 준비한 내용인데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지난 시간에 SK그룹 채용에 관련된 자소서 분석 시스템에 대해서 알려주셨는데요.
네.
그렇다면 다른 기업들도 유사한 식으로 자소서 분석기를 돌리나요?
좋은 질문인데요. 사실 현재까지 AI 면접 그리고 AI 역량 검사는 굉장히 큰 관심을 받는 반면에 AI 자소서 분석기는 사실 큰 관심을 받지 못했어요. 그러나 앞으로 점점점 AI 자소서 분석기가 중요해질 것으로 저는 확신합니다. 왜 그러냐면요. 그 AI 면접, AI 자소서 분석기를 도입한 기업에서 새로운 걸 찾겠죠. 새로운 걸 찾다 보면 이미 개발된 그리고 어느 정도 신뢰성을 갖춘 그런 것들에 관심을 많이 가질 텐데, 그 중에 가장 지금 기술적으로 입증되어 있는 것이 AI 자소서 분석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앞으로 취업 준비를 하시려면 기본적으로 AI 자소서 분석기에 대한 평가 기준을 알고 준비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어떤 전문가분들은 AI 자소서 분석기 자체는 크게 취업에 영향을 주지 않고 거기서 떨어질 것 같으면 아예 자소서를 잘못 쓴 거기 때문에 어차피 떨어질 사람은 걸러내는 거고, 실제 취업할 사람들은 이제 채용 담당자들이 분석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말도 뭐 사실 틀린 말은 아니에요. 하지만 AI 자소서 분석기가 여러분들의 자소서를 분석하고 그 다음 단계에서 어떻게 활용되냐, 여러분들에게 면접관들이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에게 면접 질문도 하고 또 그 내용에 대해서 물어보기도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떻게 하셔야 되겠죠? 예, 당연히 AI 자소서에 대한 평가 기준을 정확하게 좀 알고 준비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크게 Negative selection, 떨어뜨리기 위한 그런 분석 방법이 있고요. 또 positive selection, 합격시키기 위한 그런 분석 방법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떨어뜨리기 위한 분석 방법은 표절률 그리고 오류, 이 두 가지를 보시면 됩니다. 솔루션에 따라서 이 오류, 기본적인 오류를 분석하는 기능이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습니다. 예, 대표적으로 에이브릴 같은 경우에는 표절에 대한 분석은 있지만 오류, 기본적인 오류에 대한 분석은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지만 채용 담당자가 봤을 때 오류가 있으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laughs> 네, 기본적으로 오류는 챙기셔야 되고요. 그 오류에 대한 주요 내용들은 기업명 오기재, 그 다음에 중복 문장, 실제 여러분들 맞춤법, 오타 이런 것들이 분석 내용이 되겠죠.
표절률 같은 경우에는 표절 분석을 잘하는 그런 솔루션들 있습니다. <laughs> 네. 카피킬러, <laughs> 네. 이런 솔루션들이 있고요. 이런 솔루션들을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의 표절률이 얼마나 나오는지 봅니다. 뭐 기본적으로 기준은 기업마다 조금씩 다른데요. 보통은 적게는 15%, 많게는 30% 정도의 기준을 잡고 여러분들의 표절률이 높은지 낮은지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positive selection. 그러니까 여러분들 positive selection에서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들 기업과 직무에 얼마나 적합한 키워드들이 잘 배치되어 있냐라는 겁니다. 특히 직무와 관련된 그런 키워드 있죠. 내가 어떤 공부를 했고 또 어떤 자격증을 취득했고 어떤 경험과 경력이 있으며 네, 수상 내역 이런 것들이 좀 강조돼서 여러분들 키워드를 뽑아서 자소서를 작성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AI 주목도, AI 주목도도 크게 다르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기준으로, 그러니까 기존 AI 주목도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제출돼 있던 자소서에서 AI가 봤을 때 이런 표현이 들어간 자소서가 좋은 평가를 받더라 라고 AI가 스스로 학습된 거기 때문에 전체 그 AI가 어떻게 평가하는지에 대한 세세한 내용은 알 수 없습니다만, 아까 제가 앞에 말씀드렸던 그 기준으로 작성하면 AI 주목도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을 수 있다라는 점. 그래서 negative selection과 positive selection 이 두 가지를 만족시키면 AI 자소서 분석기에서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언제 기회가 되면 이 부분들을 실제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그리고 좀 효율적으로 이렇게 내 자소서를 쓰기 위해서 어떤 방법들이 있는지는 차차 소개해 드릴 거고요. 이 기준만 알고 계시더라도 여러분들 자소서가 통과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진다는 사실 기억하시면서 오늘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나요? 네, 도움이 되셨다면 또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